자, 머더 숨바꼭질 다음 murder는 누구일 것? 파밤팜파밤.
꼈어, 게다가. 나는 가망이 없어.
10, 9, 8, 7, 6, 5, 4, 3, 2, 1.
나는 가망이 없다고.
찾으러 간다.
알겠다.
찾으러 가봅시다. 찾으러 가봅시다.
와, 저거 뭔 노래야, 저거.
찾으러 가봅시다. 찾으러 가.
<laughs> 야, 싹
재현아, 내가 한 번의 기회를 줄게. 꼭 다른 데 숨기를 바래, 내가 네가 너무 불쌍해서 봐준다. 꼭 다른 데 숨어있기를 빌어. 내가 이따 꼭 와줄게.
그럴 거야? 한번 봐줄 거야?
미친놈인가?
어, 내가 너를 꼭 봐줄게.
날개 겁나 커.
<laughs> 내가 너에게 기회를 줄 테니 너는 어서 가서 숨거라. 내가 반드시 너를 다시 찾아내서 죽이지 않게 네가 승리하게 바라겠네. 내가 너에게 기회를 준 것을 헛되 쓰지 말거라.
왜 이렇게 찔리니? 원준아, 나 보여?
어.
겁나 잘 보일 텐데.
그 TV 속에 누구 있어?
<laughs>
죽어라 이씨. 야, 근데 이쪽 화면에서 애들 잘 숨었다.
어.
얘 나 이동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야, 성현, 이거 안 들킨 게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야, 이거 못 봐, 송원준.
아니, 어딨어!
송원준!
어디 있는데?
송원준!
송현우가 어디 있는데?
뭐해?
송현우가 어디 있는데? 현우가 어디 있는데!
저걸 못 찾아. 원준아, 너 좀 다른 생각을 해봐.
다른 생각? 아, 다른 가보지 않은 곳?
네가 가보지 않은 곳에 가보라고.
여기 가보지 않은 곳이 없어. <laughs>
<laughs>
야, 이제
야, 왜 그래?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야, 야, 재현이, 야, 재현이, 야, 재현이 위치 안 알려줬어.
다른 곳에 가보달라고 찾아.
야, 근데 서준이 어딨어, 레알로?
야, 이거 어디야?
원준아, 너 또 못 찾아.
서준이 어딨어?
<laughs> 야, 이런 데가 있었네.
원준아, 또 못 찾아.
야, 이런. 야,
야, 어딨어? 어딨어?
야, 서준이 허락을 구한다면은 내가 약간의 힌트를 알려줄게.
야, 얘들아, 나 아까 잘 숨었지. 나 진짜 내가 잘 숨었 진짜. 내가 잘 숨었음.
아니, 그건 잘 숨은 게 아니라 원준이가 멍청한 거야.
아니야, 이거는 등산 밑에 어둡다 작전이었어, 서준이 작전은. 어? 아, 못 쳤다. 아, 어디 있었냐, 서준이?
원준아, TV 스피커, TV 스피커지.
아, 나 아까 TV 가봤는데?
니가 방금
아.
형아, TV만 뒤져보길래 오이씨, 이걸 못 찾네 했지.
스피커 뒤.
아, 나 TV만 살펴보고 왔지.
얘들아, 내가 반짝반짝 날개를 없앴어.
아,
안녕한 이
얘들아, 내가
TV에 숨으면 너무 뻔할까봐
지구
반짝반짝 날개를 없앴다
거기에
하늘이 좀
이 말이야.
숨었지.
떠비가죠.
이게 등장 밑이 어둡다니 진짜.
아니야, 현우가 레알 등잔 밑이 어둡다였음.
나는
현우 레전드였음. <laughs> 내가 거길 몇 번을 지나갔는데.
쓰레기입니다. 아주 쓰레기.
야, 근데 이 맵 진짜 숨을 데 없어.
편집하고 시켜야 돼, 그거.
레알 찐으로 숨을 데 없어, 여기. 어디 숨냐?
야, 그거 봐, 현우야, 나 한 번만 더 나 한 번만 더 봐줄 수 있어? 한 번만 봐줘, 진짜.
여기 어디 숨냐?
숨은 꼴을 보고 한 번만 봐줘.
아니, 진짜 어디 숨어?
현우야, 나 숨은 꼴을 보고 한 번만 봐줘.
야, 숨을 데가 없어! 아니, 야, 님들아! 야, 숨을 데가 없다고, 님들아!
그니까 진짜 리얼로다가 숨을 데가 없어.
야, 이 자리에서 멈췄어야 돼? 30초였는데? <laughs> 망했네? <laughs> 님들 그대로 멈춰라. 움직이면 안 돼요. 나 망했어! <laughs> 나 이번 판 이거 살면은 나 레전드임.
A few moments later.
안녕. <laughs> 이거는 못 이겨. 내가 이거 이길 수가 없었어. 이 맵 숨을 데 진짜 없는데?
어?
주장관.
아임마다.
오케이.
누가 너야?
재훈이.
누가 너?
재훈이.
여기 재현이 위치 파악하려? 아, 위치 파악이래.
그럴까?
아, 이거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초 센다.
아, 포기해.
2분 30초 되면 찾으러 가요.
알아요.
알라요.
알아요.
으, 으, 이, 으.
에이따. 나 완전 완벽한 거 있지?
야, 나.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칼 휘두르고 있기? 휘두르고 있기?
밖에 시간이 안 남았어요.
5, 4, 3, 2, 1. 들어갑니다. 레고.
와.
설마 막 여기 숨어 있진 않고.
나 좀 잘 숨었어.
그래?
하지 않는다며.
원준이가 잘 숨었다고?
나 엄청 잘 숨었어. 나 완전 고퀄리티로 숨었어.
아니야, 형 못 숨었어.
아니, 나 완전 고퀄리티로 숨었어.
아니야, 형 더러워.
아니야, 나 완전 고였어.
아니야.
<laughs> 내가 한 표 할게. 샴푸가 나보다 먼저 발견돼.
아.
잠깐만, 나 어디 이상한 데 올라왔는데 내려가지고.
아니.
어?
아, 재훈이 한 명도 못 잡았어요.
아, 이거 살아있을 때도 관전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아니 뭐야, 왜 안.
어? 누구 죽은 거야?
<laughs>
누구 죽었어요?
가요.
오케이.
빨강이 숨었다 아저씨, 숨었다 아저씨.
자, 야, 자, 콜라, 이제 조용히 해주세요.
알았어요.
원준아 안녕. 내가 여기 많이 숨어봤거든.
<laughs>
사실? 야, 나 또
이게 누가 보다.
나쁜
묻어.
오케이, 훈이 머더.
나쁜 모도. 어?
야, 이거 안자의 힘을 한번 봐보도록 하지. 과연 안자는 얼마나 사기일 것인가.
내가 웬만한 맵은 니들보다 좀 더 잘 알아서 찾는 건 잘해요. 근데 숨는 건 못해요.
<laughs>
어떡하냐 이거.
잠깐.
내가 한때 그래도 murder로 많이 죽이고 다녀가지고 내가 그 공섭에서 특이한 걸 많이 봤어. 여기를 들어갈 수가 있어 하는 걸 많이 봤어 내가. 5, 4, 3, 2, 1, 시작.
나 망했다.
이거 괜히 샀나?
잘 숨었어.
괜히 샀나 이거? 아 이거 가짜총 살 거 가짜총 이거.
나 이거 잘 숨었어.
재훈아, 재훈아! 한 번만 기회를 줘! 한 번만!
아니야.
아, 재훈아, 고마워! 재훈아, 고마워!
그래도 <laughs> 원준이가 너무 불쌍했다.
네. <laughs> 재훈아, 이러다가 길 가다가 마주치지는 않겠지?
어디서 포탈 소리가?
나 포탈 안 탔어. 나 절대 나 아니야.
혹시?
뭔데?
뭐야, 포탈 내가 밟은 거임.
<laughs>
아, 이번에도 좀 애매한데, 이거.
난 최고의 거기를 발견했지.
뭔 최고의 거기.
최고의 거기가 어디죠? 과연 최고의 그곳이
왠지 현우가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
설마 거긴가?
절대문적 장소는 내가 가봤는데.
뭐 나왔어?
위에 나오잖아.
잠깐만, 잠깐만,
최고의 장소가 아니, 최고의 장소는 최고의 사망이었다.
가봤는데요.
제일 먼저 사망해버린 송포도씨.
잠깐만, 안 돼. 뭐야? 안 돼. 야, 나 먼저 죽은 거야, 나 먼저? 헐.
너 혼자 죽었어.
안 돼.
나 살아있어.
있어?
나 살아있어.
아, 그, 어?
원준이가 진짜 너무 불쌍했거든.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저 통로에서만 안 나오기를 빌었는데! 저 통로에서만 안 나오기를 빌었는데! I am murder. 40초 세고 간다.
그,
들려?
드려.
여기 너무 뻔해. 여기 숨으면 안 돼.
자, 1분 30초 되면, 아니, 2분 30초 되면 갑니다.
아, 미치겠네.
잠깐만, 여기도 너무 뻔한데?
10초, 마지막 10초는 카운트다운.
어, 그래, 여기다.
됐다, 들어왔다.
야, 잠깐, 나 숨을 데 못 찾았어. 숨을 데를 어떡해.
너희들은 절대 날 찾을 수 없으셈! 내가 원준이한테 저번에 알려주려고 했는데 원준이가 몰랐던.
10, 9, 8, 7, 6, 5, 4, 3,
절대로 찾을 수 없으셈. 8, 7, 6, 5, 4, 3,
안 돼, 나.
2, 1.
2, 1, 0,
그대로 멈춰! 그대로 멈춰!
2. 형아,
어.
나 어디 숨을게?
안 돼, 안 돼, 안 돼.
현우야, 내가 한 번의 기회를 줄게. 내가 10초 셀 테니까 빨리 도망가. 10, 9, 8, 7, 6. 잘 숨었길 바란다. 재훈이가 절대 못 찾는 곳, 내가 절대 못 찾는 곳이라. 내가 절대 못 찾는 곳. 내가 못 찾는 곳이 어디 있을까요?
200이 끝났어, 그냥.
이거 형아 절대 못 찾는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지요. 이 맵이 근데 또 맵이 크긴 한데 숨을 데는 그렇게 없어 또 맵이.
아님, 숨을 데 겁나 많음.
<laughs> 아, 그런 거야? <laughs> 그런 거야?
숨을 데 겁나 많아.
아, 근데 맵이 크니까 나한테 많이 불리한 맵이란 말이지 여기가. 어?
힌트, 힌트, 힌트. 내가 힌트 줄게.
<laughs> 근데
주지 마, 죽은 자 없어.
안 죽었었지?
아, 이거 지금 자신 위치 알려주는 거야.
예.
자신 위치 알려주는 거야.
산만해. 한 사람은 힌트 없어. <laughs>
죽은 자는 조용히 해.
여기 앉지 말라고 써져있는 의자가 있는데 한번 앉아볼까?
앉지 말라는 의자에서 앉아보는 거 같아.
아, 뭐야, 안 앉아줘! 아, 뭐야, 안 앉아줘! 아, 씨, 앉지 말라는 의자 앉아볼라 했는데 안 앉아줘. 꼭꼭 숨어라. 현우가 아까 일로 갔는데.
지금 누구누구 죽었어?
<laughs> 네!
현우 컷!
저는 죽었고.
아, 근데 이 맵도 어디 잘 숨었다, 니네? 어디 숨었냐?
내 샴푸야, 샴푸야, 에바다.
어디 숨었냐?
아, 진짜 리얼 못 찾을걸?
죽은 자 없어.
니네 어딨어? 야, 재현이 어딨어? 훈이가 어디 갔냐, 이 말이야.
어.
어?
<laughs> 뭐야, 이런 데가 있어?
너는 못 찾을걸?
뭐야, 야, 훈이 어딨어? 훈이 어딨어?